제가 그 회사 생활만 지금까지 계속 해오다가 사실은 이제 음식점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두려웠습니다. 경험도 없고 또 최근에 보면 프랜차이즈점이라든가 소상공인들이 계속해서 뭐 적자를 면치 못하고 계속 도산하거나 뭐 이렇게 문을 닫는 경우들을 주위에서 볼 때 저 또한 거기에 하나의 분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착한전수를 제가 우연한 계기로 포털 사이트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됐는데 진짜 저한테는 진짜 일생일대 기회였습니다. 특히나 음식 맛을 봤을 때 아, 이런 맛이 있구나. 이거는 정말 경쟁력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저는 뭐 과감하게 결심을 했고, 어, 또 음식 하나하나 만드는 과정들을 제가 지도를 받으면서 또 제가 또 실습을 해서 그 음식들을 제 스스로 구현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이 부분들이 일 그램 단위까지도 정확하게 이렇게 데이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보면서 아, 이건 지속성만 발휘한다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는 어, 중요한 아이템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특히 그 저 이렇게 어, 교육시켜 주신 우리 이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착한전수 화이팅!